제가 <clears throat> 교무님, 우리 당사님으로부터 종재식에 와달라는 연락을 받고 영가의 약력을 이렇게 보내주셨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전주 대성교당에 지금 이번에 부임을 해서 왔거든요. 부임해서 왔는데 사실 전주에 아는 인연들이 되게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어떤 인연으로 이 종재식에 오게 됐을까 그게 좀 궁금해졌어요. 설법을 이렇게 준비하면서도 내가 어떤 인연이 이 황혜조 영가와 인연이 돼서 오게 됐을까 생각을 하다가 준비하면서 보니까 영가께서 이제 교당을 몇 군데를 이렇게 다니셨더라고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당진에도 계셨더라고요. 어떤 이유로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당진 교당에 제가 처음에 설립했을 때 천안 교당에 있으면서 이렇게 당진에 법회를 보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출장 법회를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죠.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게 참 인연을 맺는다는 것이 우리가 보이지 않게 인연들을 맺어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놀랬던 적이 있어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었던 이 영가와 이렇게 인연을 내가 맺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인연과를 맺어간다는 게 이토록 참 중요하구나. 그래서 살아간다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약력을 보니까 황혜조, 윤옥, 영가께서는 아낌없이 베푸는 자애롭고 어진 어머니라고 하셨다는 내용과 실천하는 진실한 종교인의 삶이라는 내용이 이렇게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참 잘 살고 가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뒤에 보니까 세수가 65세라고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잘 살고 가셨는데 참으로 아까운 생애를 마치고 가셨구나. 이렇게 가족들께서는 참으로 아픔이 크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아픔을 제가 정말 다 어떻게 헤아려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 잘 헤아려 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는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황혜조 영가의 그 육신으로서의 삶을 마감하셨기 때문에 후회할 수도 없고 거기에 집착할 수도 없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영가를 잘 보내드릴 수 있을까? 오늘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 제주분들 상장 의식에서부터 육제까지 참으로 많이 쓰셨죠. 어머니 보내드리기가 그리고 부인을 보내드리기가 참으로 어렵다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 이제 좀 일찍 법당에 와가지고 이제 우리 황혜조 영가의 영정 사진을 딱 봤는데 굉장히 맑으시고 삶을 굉장히 잘 사셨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교무님께서도 우리 강사님이나 부교무님께서도 제를 지내시면서 참 순한 영가시다. 공부를 참 잘 받아들이고 독경을 하면서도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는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제 우리 제주분들이 오셔서 워낙 이제 어머니나 또 부인을 이렇게 이런 마음들을 표현하시는 걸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안 좋으면서 어떻게 천도법문을 해드려야 되나 사실은 망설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잠깐 앉아 있으면서도 오늘 우리 남편분은 오시면서 어떤 생각하셨어요? 오늘 종재에 오시면서 혹시 어떤 마음을 먹으셨어요? 아무 생각이 없으셨어요? 네. 우리 아드님은 어떠셨어요? 너무 서럽게 오셔서 네.
보내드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보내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도 아까 고사에는 어머니를 잘 보내드리려고 노력하신 모습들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제 상장 의식과 6번의 천도제를 지내셨죠? 우리 교도님들도 같이 지내셨지요? 예, 잘 지내시면서 아마 천도의 중요성이라든가 천도의 의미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다 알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천도제를 지내시면서도 이게 생사의 이치나 생사의 원리를 확연히 아셔야 사실은 이 천도의 효과가 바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천도법문을 계속 계속 받들었어요, 우리가. 자, 대종사님께서는 천도법문에서 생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생사가. 예. 예, 생사가 둘이 아니다 라고, 사는 것이 곧 잘 사는 것이 곧 잘 죽는 것이고 잘 죽는 것이 곧 잘 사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생사는 예, 둘이 아니라는 건데 둘이 아니지만 둘이잖아요. 벌써 육신은 다 가버렸는데 둘이에요? 지금 황혜조 영가의 그 모습으로는 우리가 볼 수 없는데 어떻게 둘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요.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주는 성주 개공으로 변화하고 1월은 주야를 왕래하면서 낮과 밤이 생기고, 그래서 변화는 될지언정 생사는 아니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그냥 단생에 봤을 때는 이것들이 생사이고 죽음이고 끝인 것 같지만 그것들이 이 우주의 정칙에 의해서, 우주의 생사의 원리에 의해서 변화로 이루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우리 계속 변화하고 있잖아요. 우리 교도님들도. 작년에 우리 교도님들 얼굴이세요? 아니죠. 아까 전에 1초 전에 그 얼굴과 2초 전, 조금 있다의 얼굴과 이거 다 달라요. 다 변화를 하고 있다는 거야. 세상의 이치가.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천도품 7장에서 생사라고 하는 것은 비하건대 눈을 떴다 감았다 하는 것과도 같고, 숨을 들이쉬었다 내쉬었다 하는 것과도 같고, 깊이 잠이 들었다 깼다 하는 것과도 같다. 그래서 생사가 원래 둘이 아니고 생멸이 없기 때문에 깨친 사람은 이를 변화로 알지만은 깨치지 못한 사람은 생사로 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제주님이나 우리 교도님들은 그럼 깨치셨나요? 확연히 깨치셨나요? 확연해요? 확연히 아시겠어요? 대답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보면은.
믿고 가요.
예, 믿고 가는 거죠. 확연히 깨치셔야 됩니다. 사실은. 요즘에 지금 봄이잖아요. 제가 우리 교당, 대성교당은 이게 산 밑에 있어요. 산 밑에 있는데 나무도 많고 잔디도 막 깔아져 있고 조경이 너무 좋아요. 제가 1월 달에 왔었는데 눈이 이렇게 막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밑에 바닥이나 이런 걸 안 보고 눈이 많이 쌓이고 이러니까 너무 조경이 좋다, 참 좋다 이렇게 하면서 있는데 한 1, 2개월이 딱 지나다 보니까 푸릇푸릇한 것들이 막 올라와요. 그죠? 푸릇푸릇한 것들이 올라오고 개나리도 피고 산수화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목련도 피고, 아직까지는 벚꽃이 조금 덜 피었어요. 우리는. 다른 데는 다 피었던데 이렇게 추워가지고 계속 순차적으로 이것들이 펴요. 어찌 알고 필까요? 어찌 알고? 이 식물들이. 예? 어찌 알고 필까요? 그냥 펴요? 그냥 내가 막 피라고 해서 폈을까요? 교무님이 대성교당 왔으니까 대성교당 교무가 와가지고 이거 피어! 라고 제가 명령을 했을까요?
무엇에 따라서? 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것을 대종사님은 시간이 지나는 거를 춘하추동, 변화에 따라서 그거 일어났잖아요. 겨울에는 그게 안 보였잖아요. 왜 안 보였어요? 겨울이었기 때문에? 네. 겨울이었기 때문에. 맞죠? 겨울이었으니까 그게 안 보이죠. 안 보였어요. 왜냐면 그 업은 가지고 있지만 봄이라는 그 새로운 생생한 기운이 나는 그 환경과 햇빛과 바람과 이런 거에 의해서 그 나무도 피고 잔디, 풀도 피어나고 이러한 이치에 따라서 피어난다는 거죠. 그죠? 어떻게 알고 펴요? 이 춘하추동의 사시. 이게 바로 우주의 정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물이 영장인 우리 인간에 있어서 이 정칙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못 벗어나잖아요. 우리 인간도. 우리 인간도 생로병사의 이 원칙에 의해서 생사가 움직여진다는 거예요. 생사가. 그렇잖아요. 생로병사의 이치가 움직여져요. 그래서 비록 우리 황혜조 영가께서는 그 육신은 가지고 다시는 보이지는 않지만 변화를 통해서 다시 새 몸을 받을 수 있는 기연을 얻게 된다는 거죠. 이제 조금 믿으시겠어요? 생사이치를? 믿어요? 근데 아직도 확연하게 대답을 안 하세요. 예. 제가 좀 우스갯소리 하면 조금 그렇지만 어느 날 하루살이와 메뚜기가 하루 종일 재미있게 놀았다고 해요. 이제 재미있게 놀다가 하루살이와 메뚜기가 이제 저녁이 되니까 메뚜기야, 우리 하루살이에게 메뚜기가 말했겠죠. 하루살이야, 이제 우리 오늘 재밌게 놀았으니까 내일 만나자. 그랬어요. 하루살이가 뭐라고 했을까요?
내일은 뭐야?
내일이 뭐야?
그렇죠.
그러니까 메뚜기가 설명을 해줬겠죠. 이렇게 이렇게 낮에 잘 놀다가 저녁에 잠을 잘 자고 다시 해가 뜨면 내일이 온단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겠죠.
네,
네. 근데 하루살이는 모르죠.
모르죠.
왜냐하면 본인이 보지도 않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있잖아요.
예.
있죠. 분명하게 있는 이치가 있어요. 생로병사 이치가, 생사의 이치가. 그러죠. 자, 이제 그러다가 메뚜기하고 개구리가 이제 또 놀게 됐어요. 이제 하루살이가 사라졌으니까. 그죠? 메뚜기와 개구리가 이제 놀게 됐어. 그러다가 또 한참 한참 여름, 가을을 지내다가 이제 개구리가 이제 말을 하는 거죠. 메뚜기야, 이제 열심히 우리 여름하고 가을을 열심히 잘 지냈으니까 이제 잘 있다가 겨울이 지나서 다시 봄과 여름이 오면 그때 보자. 그랬는데 메뚜기가 알아요?
모르죠.
몰라요. 그죠? 메뚜기는 본 적이 없으니까.
가을에
그런데 없나요?
있지, 있지.
분명히 있지요. 예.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않거나 없는 거라면, 내가 알지 못하는 거라면 없는 걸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생사의 원리를 깨친 사람은 이것들을 잘 받아들이고 나에게 오는 생로병사의 이치나 고락의 원리를 정당하게 잘 만들어서 그것들을 정당한 고락으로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런데 이 이치를 모르면 아이고 뭐 죽을 건데 뭐 생사의 원리가 어딨어. 죽을 건데 내가 뭐 굳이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그냥 산다는 거죠. 그래서 부정당한 고락을 만들어서 삶을 힘들게 스스로가 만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리, 생사의 원리를 확연히 깨쳐 알아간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대종사님께서도 그리고 우리 교무님들께서도 몇 주 동안, 7주 동안 계속 이 천도법문을 통해서 우리 영가의 바른 해탈 천도를 기원하고 또 우리 제주님들도 이러한 이치를 알아서 우리 황혜조 영가가 잘 가실 수 있도록 이 천도법문을 해드린 것이죠. 그런데 이 생로병사 이치가 무엇에 따라 움직이느냐? 모든 사람에게 이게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적용될까요? 생로병사 이치가 모든 사람한테 똑같이 적용되면 1월 1일에 태어난 사람이 12월 31일에 죽는다라고 하면 그 정칙이 되어 있다. 그러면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하면 될 수 있을까요? 그게? 그게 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죽음을 달리해서 서로 슬퍼하고 이런 일이 있죠. 예, 그게 아니라 이 생로병사 이치가 인간은 무엇에 따라서 움직여지느냐, 무엇에 따라서 움직여진다고 그랬어요. 네? 그렇죠. 역시 우리 교도님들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게 보이네요. Up. 근데 50점이야, 그거는. Up, up, 업보?
바로.
업과 연에 따라서, 업, 연을 따라서 우리의 생로병사의 이치가 움직여진다고 그러셨어요. 생로병사의 이치가. 그래서 천도품 처음에 말씀하시기를 영가께서 이 세상에 선악간 받은 바 그것이
진행하세요.
지나간 세상에 지은 바 그것이요. 이 세상에 지은 바 그것이 미래의 세상에 또 다시 받게 될 바 그것이니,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것이 곧 대자연의 천업이라. 예, 천업이에요. 그래서 업이라고 하는 거죠. 업이라고 하는 거. 그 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업은 누가 지어요? 내가 짓죠. 무엇으로 짓습니까? 업을.
아니 저기
삼독심으로 지어요? 네. 업은 무엇으로 지어요? 네. 심신작용을 따라서, 자, 심신작용인데 또 쉽게 말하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안, 이, 비, 설, 신, 의 육근을 가지고 이 업을 짓는다는 거죠. 그래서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주신다고 이론상 서원문에서도 말씀해 주시고 독경을 또 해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알아들으시라고. 심신작용을 따라 내가 업을 짓는다. 우리 교도님들 지금 업 짓고 계세요? 안 짓고 계세요?
그 있죠.
네, 지금 이 시간 안에도 업을 다 짓고 있어요. 순간순간 우리가 그 업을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 심신작용을 따라서 진급할 수 있는 방향, 진급하고 강급하지 않고 가능한 한 선업을 짓고 악업을 짓지 말자고 이야기를 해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선업을 잘 짓고 살 것인가를 늘 연마를 하고 살아야 돼. 그런데 악업을 안 지을 수 있을까요? 악업을 100% 안 짓고 사는 게 가능할까요? 어렵죠? 어려워요. 어려워. 우리가 알고도 짓기도 하고 모르고도 짓기도 한다는 거죠. 자, 우리 황해도 영가도 잘 살으셨을 거예요, 아마. 굉장히 열심히 잘 살고 선업을 지으면서 살고, 아까 축원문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추고문에서도 자애로운 어머니셨고요. 그죠? 자애로운 어머니라 자녀들을 다 잘 키웠고 우리 남편분께도 사랑받는 아내셨기도 하고요. 또 세상을 위해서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면서 그 선업을 우리가 이제 이 종제 제를 통해서 그 선업을 잘 드러내드리고 악업을 짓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을 해드렸어요? 독경 중에서도 참회문. 네, 참회문을 계속해서 해드렸어요. 그래서 악업이 면해지는 건 아니지만 영가께서 그 내용을 잘 들으시고 그 참회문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 세상을 조금 더 잘 열어가시도록 도움을 우리가 드렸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교도님들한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내 업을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짓고 있는데 나의 심신작용을 진급이 되도록 잘 만들어 가야 되겠다. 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해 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제를 통해서 이제 악업을 조금이라도 면하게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영가께서 바른 천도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를 지내면서 또한 공중의 덕을 입힐 수 있도록 우리가 해드리죠. 이제 헌공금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영가께서 공중에 사업을 쌓고 많은 사람들에게 옹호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해요. 옹호라고 하는 것은 안을 옹자, 보호할 오자. 그래서 우리 황혜조 영가께서 많은 이들에게 공중의 이득을 많이 주셔서 이렇게 감싸 안아서 잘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천도제를 지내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천도제를 통해서 우리 영가가 사실은 이런 천도 법문이나 참회문이나 독경을 통해서 영가께서 잘 알아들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교당하고의 그 인연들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걸 잘 알아들으셨고, 또한 우리 제주님들이 정성을 다해서 또 천도제를 지내주셨고, 또 우리 교무님들이나 교도님들이 도력을 성심을 다해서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황혜조 영가의 그 선업의 공덕과 악업을 참회할 수 있는 인연들의 정성과 법사의 도력들이 모여서 황혜조 영가께서 바른 천도의 길을 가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종재식을 통해서 영가와 또 인연이 되는 모든 분들께서 생사의 이치를 연마하시고 또 확연히 깨달아 가셔서 황혜조 영가가 가신 거에만 슬픔을 다 하기는 하지만 이 종재식을 계기로 우리 황혜조 영가가 바른 초도에 가시고 또 우리 제주님들께서도 또 공부할 수 있는 계기, 또 우리 교도님들도 생사를 연마해가는 좋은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을 하면서 잘 살고 잘 죽는 공부를 미리미리 연마해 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